7월 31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10장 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꽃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사랑하기에 멈추어 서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0장에서 하나님께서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그룹 사이에서 불을 가져다가 성읍에 흩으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장면을 보여주시고 그룹들에 대한 것과 하나님의 영광이 그룹들 위에 머무는 광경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숯불을 가져다가 성읍에 흩으라고 명령하시고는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보좌에 오르셔서 성전을 떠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그룹들을 다시 묘사하면서 바퀴에 대해서 상세히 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바퀴에 대해 집중적으로 묘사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죄로 더러워진 성전을 떠나실 때가 임박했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신다는 의미는 심판의 임박성을 강조하는 것이며 아울러 죄에서 속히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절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십니다. 지성소에서 출발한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 문지방을 거쳐 동문을 향하였고 결국 성전과 예루살렘을 완전히 떠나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이 지금까지 수많은 세월 동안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성이 해발 700m의 고지대에 건설되어 있었기 때문이 아니고 예루살렘의 군사력이 막강해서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성전은 그저 한 건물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치는 것보다 두려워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내 삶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을 책망하고 난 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 통회하는 마음으로 지은 시입니다. 시편 51편 11절에 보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다윗 왕국의 국력은 막강했죠. 어느 나라가 넘볼 수 없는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심지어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서는 그 명예와 부와 권력이 절정에 달아서 주변 국가가 앞다투어 조공을 바치는 정도였습니다. 그런 나라의 왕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울 왕처럼 왕의 자리를 뺏기는 것이 두려웠을까요? 자신의 모든 왕권과 부와 명예를 뺏기는 것이 두려웠을까요? 다윗이 두려워했던 것은 자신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셨던 주님, 자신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시고 계신 주님, 앞으로 자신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실 주님이 자신의 삶에서 떠나시는 것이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삶의 전부이신 주님이 내 삶에서 떠나는 것만큼 두려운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재물이 사라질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과 때로는 사람으로 인해 내 인생이 무너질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동행하지 않게 되실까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죄를 지었으니 과감하게 딱 선을 긋고 공의로만 판단하여서 너 이제 끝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굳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굳이 다윗을 책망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굳이 사무엘을 통해서 굳이 사울 왕을 책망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냥 단칼에 단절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것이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 아닌가요? 잘못하면 벌, 잘하면 상, 딱딱 이렇게 구분해서 나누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찾아가셔서 굳이 책망하시고 굳이 돌아오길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와 심판의 주이시기도 하지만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전 문지방을 떠나시다가 그룹들 위에 머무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룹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이르자 다시 그곳에 머무십니다. 머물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아마다로 멈추어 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 입구를 떠나시는 하나님이 그룹들 위에 멈춰 서시고 성전을 떠나시는 하나님이 동문에서 다시 멈추어 서신 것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아이를 두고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하는 부모의 모습 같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사랑하시기에 떠나면서도 머뭇거리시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징계하시고 사랑하기에 머뭇거리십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고 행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 말씀하실 때 나아가는 것이고 주님 뜻이 아니면 그 자리에 멈춰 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이신 주께서 내 삶에서 떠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려놓고 주님만 붙드는 신앙생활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떠나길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고 우리의 삶에 말씀하시고 때로는 가라고 하시고 때로는 막으시기도 하심을 잊지 말고 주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에 대한 징계가 가혹하게 느껴져도 그것이 저를 회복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것 같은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애타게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크신 팔을 벌려 안아주시는 하나님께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